아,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왜 자꾸 주무르노, 불쾌하게. 아, 짜증나. 네, 사장님, 거래 내역서 메일로 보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 주시겠어요? 보면서 설명드릴 게 있어가지고요.
모니터 안으로 들어가겠다. 들어가겠어.
음, 네. 음. 그럼 빨리 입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건 뭐죠?
부장님, 무슨 일로?
영아씨, 모니터 안으로 들어가겠다. 들어가겠어. 어깨 좀 펴고 일해라.
네.
말로 하시면 되지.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은데 골병 들면 안 되잖아. 수고해.
왜 안수 기도를 하죠?
아, 왜 저래 진짜. 약속 시간까지 좀 남았네. 그렇다면 너튜브나 좀 보다 갈까?
영아씨, 뭐 하는데?
부장님.
뭘 보길래 그래 놀래노? 퇴근 안 해요.
아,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부장님.
그래. 내일 봐요.
왜 저러십니까? 지하 배우셨나요?
아, 어제 황 부장 때문에 간 떨어질 뻔했잖아요.
왜요?
아니, 어제 약속 시간이 남았길래 폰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 와서 말을 시키잖아요.
아, 진짜 놀랬겠다. 아니, 근데 황 부장 장난 엄청 심하잖아요.
아니, 그리고 무슨 마사지 해준다면서 왜 자꾸 어깨를 만지는지.
진짜? 아, 근데 황 부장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러는 것 같긴 하던데. 아니, 그리고 무슨 자기가 부하 직원 엄청 아끼는 것처럼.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좀 그랬겠다. 어, 저 외부에 미팅 있어서 나중에 봐요.
아, 네, 조심히 갔다 와요.
네.
또 오는 건 아니겠죠?
자, 자, 다들 카페인 필요할 시간인데 커피 한 잔씩 하러 갑시다. 네. 영아씨 안 가요?
아, 저는 생각이 없어서 일도 많고요. 드시고 오세요.
하, 영아씨 마시라고 사는 건데 왜 안 가요?
부장님, 왜 자꾸 어깨를 만지시는 건데요?
영아씨 너무 열심히 일하는 것 같길래 친하기도 하고 격려 차원에서 어깨 마사지 해준 건데 너무 예민하게 그러는 거 아니에요?
장난이요?
하, 영아씨한테만 그런 것도 아닌데. 아, 참.
장난? 도저히 이대로는 못 참겠다, 진짜. 하, 씨.
네, 황정수 씨는 뭐 장난이라고 하지만 영아 씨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 있죠.
그렇죠. 이게 지금 한두 번도 아니고 아, 이게 너무 잦아요. 그리고 좀 느끼하고. 지금 이영아 씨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정리합니다. 더로이어 사건 번호 제육백사십육 호입니다. 이영아 씨는 제조회사 총무팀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어느 날 거래처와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이영아 씨의 어깨를 부장인 황정수 씨가 여러 차례 주물렀습니다. 이에 이영아 씨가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거부 반응을 보였음에도 계속해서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이영아 씨의 어깨를 주물렀습니다. 그런데 황정수 씨의 이런 행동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여러 차례 이영아 씨의 어깨와 머리 부위를 주물렀는데요. 참다 못한 이영아 씨가 황정수 씨에 따져 물었고 황정수 씨는 격려 차원에서 어깨 마사지 등을 해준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이영아 씨뿐만 아니라 다른 직원들에게도 그렇게 했고 친밀함을 표현하는 장난인데 이영아 씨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한다, 그런 입장입니다.
네, 영아 씨가 거부 반응을 보였는데도 황정수 씨가 계속했잖아요.
네네.
자, 이거 충분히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박성수 변호사님, 이 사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해당 사건은 직장 내에서 이영아 씨가 거부를 했음에도 황정수 씨가 이영아 씨의 어깨를 반복적으로 주물러 이영아 씨가 불쾌감을 느낀 사건으로 직장 내 성희롱이 문제될 수가 있고 형법상 강제추행 역시 문제될 수 있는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직장 내 성희롱뿐만이 아니라 강제추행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하셨는데, 자, 지금 황정수 씨는 뭐 격려 차원에서 마사지를 한 것이지 성희롱할 의도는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근데 성희롱이 맞는지 아닌지 이건 어떻게 판단하죠?
네, 남녀고용평등법에서 직장 내 성희롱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남녀고용평등법 제이 조 제이 호에 따르면 직장 내 성희롱이란 사업주, 상급자 또는 근로자가 직장 내 지위를 이용하거나 업무와 관련하여 다른 근로자에게 성적 언동 등으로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끼게 하거나 성적 언동 또는 그 밖의 요구 등에 따르지 아니하였다는 이유로 근로조건 및 고용에서 불이익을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음, 남녀 고용평등법을 보니까 지금 드라마 사례 같은 경우는 신체 접촉이 있었는데 뭐 가벼운 뭐 농담, 성적인 우스갯소리 이런 거 하잖아요.
네, 네.
이것도 그러면 해당이 되겠네요.
네, 남녀고용평등법에서 성희롱을 성적 언동 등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스갯소리나 가벼운 농담도 상대방에게 성적 굴욕감이나 수치심을 느끼게 한다면
네네.
네.
성희롱에 충분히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럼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에 그렇습니까? 예를 들어 볼까요?
예, 예를 들어 보면 외모에 대한 성적인 비유나 평가, 그리고 음담패설, 성적인 사실관계를 물어보거나 이를 남들에게 유포하는 행위 등이 언어적 성희롱에 해당할 수 있으며 성적인 영상이나 사진 등을 강제로 보게 하는 경우에는 시각적 성희롱에도 해당할 수 있습니다.
네. 어,
국가인권위원회 인권상담 사례집에서 아르바이트생에게 팀장이 티셔츠가 마음에 든다며 나도 입어보자, 옷 좀 벗어달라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얘기를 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네.
이성에게 옷을 벗어달라고 한 것은 성적인 의미가 포함된 언동으로 보, 보이고 아르바이트생이 싫다고 했음에도 동일한 언동을 반복한 것은 성희롱에 해당한다고 판단한 사례가 있습니다.
네, 사실 이런 사건에서는요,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행위, 그 성적 수치심이 이제 기준이 된다는 것인데 이게 사실 좀 주관적이잖아요. 이런 거는 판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대법원 판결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법원에서는 성희롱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행위자에게 반드시 성적 동기나 의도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당사자의 관계, 행위가 행해진 장소 및 상황, 행위에 대한 상대방의 명시적 또는 추정적인 반응의 내용, 행위의 내용 및 정도, 행위가 일회적 또는 단기간의 것인지 아니면 계속적인 것인지 여부 등 구체적인 상-, 사정을 참작해서 객관적으로 상대방과 같은 처지에 있는 일반적이고도 평균적인 사람에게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행위가 있고 그로 인해 행위의 상대방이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꼈음이 인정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성적 수치심이라는 게 주관적인 개념임이 분명하지만 일반인이 느낄 수 있게 있는 정도의 객관성도 띄어야 된다.
음.
반드시 주관적인 것만 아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아, 예, 매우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깜짝 놀랐군요.
네. <laughs> 약간 그 판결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행위자의 의사나 의도보다는 행위 자체가 일반적이고 평균적인 사람이 성적 굴욕감이나 수치심을 느낄 수 있는 행위로 볼 수 있는지, 그로 인해 피해자가 성적 굴욕감이나 수치심을 느꼈는지가 중요한 판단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추가적으로 당사자 간의 관계, 행위의 반복성, 그리고 피해자의 거부 의사도 고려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게 직장 내 성희롱이 인정이 되면 회사 내에서는 어떤 징계를 받나요?
남녀고용평등법 제십사 조 제오 항에는 사업주는 직장 내 성희롱 발생 사실이 확인된 때에는 지체 없이 직장 내 성희롱 행위를 한 사람에 대하여 징계, 근무장소의 변경 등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실제 징계는 각 회사 내부 규정이나 사업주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견책, 감봉 등 경징계부터 정직, 파면, 해고 등 중징계까지 받을 수 있는데 성희롱에 대한 징계는 점점 강해지고 있는 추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이 사연의 황정수 씨는 어떤 징계를 받게 될까요?
예, 실제 유사 사건에서는 황정수 씨는 정직 육 개월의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오.
어.
아니, 그리고 아까 황정수 씨 행동이 형법상 강제추행이 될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그건 어떻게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형법상 강제추행에서 추행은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게 하고 피해자의 성적 자유를 침해하는 행위를 의미하게 됩니다. 이를 종합해보면 성희롱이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성적 굴욕감 또는 수치심을 일으키는 행위라고 정의해 볼 수 있겠죠. 이 사건과 유사하게 직장 상사가 등 뒤에서 피해자의 의사에 명백하게 반하여 어깨를 주무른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건에서 추행에 있어 신체 부위에 따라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없다고 보아 추행을 인정하였고, 업무상 위력에 의한 추행으로 가중처벌을 받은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음, 자, 그렇다면 이게 직장 내에서 받는 징계 절차와는 별개로 또 형사처벌도 이루어질 수도 있겠네요.
음.
예, 그렇습니다. 직장 내 성희롱으로 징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해당 성희롱이 성추행 등 성범죄에 해당될 경우에는 형사처벌도 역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징계 절차와 형사처 절차는 별개의 절차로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 네네.
헌법 제십삼 조 제일 항에는 이중처벌 금지의 원칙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징계의 경우에는 이중처벌 금지 원칙에서 말하는 처벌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징계를 받았더라도 형사처벌이 이뤄질 수 있는 거죠. 다만 징계가 먼저 이뤄진 경우에는 형사 판결의 양형에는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네.
즉, 범죄 정도에 비해 징계가 중한 경우에는 이를 고려해서 조금 가볍게 형을 선고할 수도 있습니다.
네.
또한 징계나 형사처벌과는 별개로 피해 근로자는 가해 근로자에 대하여 민사상 불법행위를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궁금한데요. 만약에 이 지금 성희롱을 이유로 해서 회사에다 신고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바로 즉각적으로 조처를 취하지 않고 넘어갔다.
음.
이럴 경우에 회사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아마도 그런 경우가 좀 많을 것 같은데요.
네네.
남녀고용평등법 제십사 조 제이 항 내지 제육 항을 살펴보면 사업주에게 성희롱 사건 조사, 그리고 피해 근로자에 대한 보호 및 조치, 가해 근로자에 대한 징계 등 조치, 그리고 피해 근로자에 대한 불리한 처우 금지 의무를 규정하고 있고, 이를 위반할 경우 사업자에 대하여 과태료 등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음.
또한 회사에서 적절한 대응을 하지 않아서 피해 근로자의 피해가 지속되거나 피해가 커진 경우에는 피해 근로자는 회사에 대해서 불법행위를 이유로 손해배상 역시 청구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아무리 장난이고 격려라고 해도 상대방이 좀 불쾌감을 느낀다든지 수치심을 느끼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박성수 변호사님 마지막으로 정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건에서는 가해 근로자와 피해 근로자 모두에게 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가해 근로자의 경우 직장 내 성희롱은 행위자의 의도나 의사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할 필요가 있다는 점, 그리고 상대방이 거부의 의사를 표시한 경우에는 즉시 그 행동을 중단하여야 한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피해 근로자의 경우 가해 근로자의 행동이 싫다면 오해의 여지가 없도록 명확하게 거부의 의사표시를 하시길 바라고, 만약에 의사표시를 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법적 조치를 통하여 그 힘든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불편함이나 오해가 없도록 해서 힘든 직장 생활을 현명하게 이겨나가기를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